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번 콜라보 이제 펭귄의 따뜻한 남극나기 4가 나왔는데 이번 콜라보 보상 엄청납니다. 진짜 보시면은 뭐 여기 전체 기간은 9월 3일까지라고 나와있고 두 달 정도 진행이 되죠. 일단 그냥 최초 참여 보상만 해도 일단 30억을 주고요. 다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쭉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은 37.5도가 다 있습니다. 이쪽이 이제 FC 모바일이죠. 그 옆이 이제 FC 온라인이고, 보시면은 일단은 126에서 138, NG 선수 130에서 138, 그리고 행운의 TP 50억에서 500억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3 때 그 보상이 15억에서 30억이었나 50억이었는데 이번에 최소 50억에서 최대 500억까지 준다고 합니다. 이거는 안 하면 손해예요. 진짜 이 정도 보상이면은 안 하면 손해입니다. 제가 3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3개 보이시죠? 네, 여기 이제 이번에 나온 건데 그 37.5도를 보시면은 15억에서 50억입니다. 근데 이제 4부터는 50억에서 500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진짜 운이 엄청 좋으면 500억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거죠. 어떻게 보면은 그렇습니다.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상들이 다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NG 선수도 이제 4에서는 130부터였는데 3은 지금 126이죠. 이번 콜라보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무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